응답하라 송가인. 이번에는 가수가 아닌 국민의 목소리로서 세상을 움직였다. 그녀의 한마디가 교육부를 움직였고 마침내 현실이 바뀌었다. 음악을 넘어 사회적 영향력을 발휘한 그녀의 진심이 드디어 교육정책에 반영되면서 수많은 이들이 역시 송가인이라며 환호하고 있다. 사건의 시작은 단순했다. 얼마 전 한 방송 인터뷰에서 송가인은 요즘 아이들이 전통 문화를 배울 기회가 너무 적다. 우리의 소리, 우리의 가락은 교과서 속 문장으로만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귀로 듣고 몸으로 느껴야 한다고 호소했다. 그녀의 이 발언은 단순한 코멘트처럼 들렸지만 교육계에서는 큰 파장을 일으켰다. 특히 국악과 전통음악 교육의 축소가 논란이 되고 있던 시점이었기에 송가인의 목소리는 많은 이들에게 공감과 경각심을 불러일으켰다. 인터뷰 이후 그녀의 발언이 SNS와 커뮤니티를 통해 빠르게 확산됐다. 아이들에게 송가인처럼 노래할 수 있는 기회를 줘야 한다. 진짜 한국의 소리를 잃지 않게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이어졌다. 교육 전문가와 문화예술인들 또한 이에 힘을 보탰다. 한류의 근본은 전통이다. 트로트와 국악은 그 뿌리이며 그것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교육의 역할이라는 공감대가 형성된 것이다. 결국 교육부가 움직였다. 최근 발표된 2026 개정 음악과 교육과정에 전통음악 체험교육 강화 방안이 포함된 것이다. 구체적으로는 초등학교와 중학교 음악 시간에 국악 실습 비중을 확대하고 지역 예술인 초청 프로그램을 정례화하기로 했다. 특히 학생들이 직접 장구, 가야금, 민요 등을 배우고 지역 국악인과 협업 공연을 진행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다. 교육부 관계자는 송가인의 제언이 국민적 공감대를 얻었고 현장의 의견을 반영해 개정에 나섰다고 밝혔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대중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송가인의 말 한마디가 정책을 바꿨다. 진짜 국민 가수는 이런 사람이라는 찬사가 이어졌다. 팬들은 노래로 위로하고 말로 변화를 만든다며 그녀를 국민의 목소리라 불렀다. 단순히 음악인이 아니라 사회적 영향력을 가진 문화 리더로서의 송가인의 존재감이 다시 한번 증명된 것이다. 송가인은 이에 대해 겸손한 반응을 보였다. 저는 그저 우리 아이들이 우리 문화를 잊지 않기를 바랐을 뿐입니다. 전통은 옛날 것이 아니라 지금도 살아있는 우리의 뿌리입니다. 그녀의 이 말은 또 한 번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렸다. 실제로 송가인은 평소에도 전통문화 보존에 깊은 애정을 보여왔다. 그녀는 학교나 청소년 대상 강연에서 늘 우리의 소리를 알고 자라야 세상 어디서도 자신 있게 설 수 있다고 강조해왔다. 그녀의 행동은 말뿐이 아니었다. 송가인은 개인적으로 국악인재 장학사업에 기부를 이어왔고 진도 지역 학생들을 위한 문화예술 체험 프로그램에도 직접 참여했다.
지난해에는 국악 청소년 캠프에서 직접 노래를 가르치며 아이들과 함께 민요를 부르는 시간을 가지기도 했다. 그때의 영상을 본 네티즌들은 송가인은 진짜로 행동하는 가수라며 감탄을 쏟아냈다. 이번 교육부의 정책 반영은 단순히 한 가수의 발언이 영향을 미친 사건이 아니라 한국 사회의 문화 감수성이 변화하고 있음을 상징한다. 음악과 예술이 단순한 교양 과목이 아니라 정체성과 정신을 지키는 핵심 가치로 인식되기 시작한 것이다. 송가인은 그 흐름의 중심에 서 있다. 그녀의 진심 어린 목소리가 국민의 공감을 얻었고 그 공감이 결국 제도 변화를 만들어냈다. 교육 현장에서도 이미 긍정적인 움직임이 일고 있다. 일부 초등학교에선 송가인의 노래 엄마 아리랑을 활용한 음악 수업이 시범적으로 진행되고 있으며 학생들이 직접 전통 악기를 배우는 활동이 늘고 있다. 아이들은 이 노래는 할머니 생각이 나요. 우리 동네 소리 같아요라고 말하며 자연스럽게 한국의 정서를 배워가고 있다. 선생님들 역시 이전에는 학생들이 국악에 흥미가 없었지만 송가인의 노래를 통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고 전했다. 이처럼 송가인의 영향력은 단순한 연예인의 차원을 넘어 문화의 흐름을 이끄는 사회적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한 음악인의 진심이 국민을 움직이고 국민의 목소리가 정책으로 이어지는 선순환. 그것이 바로 이번 사건의 본질이다. 문화평론가들은 송가인은 한국 대중문화의 가장 건강한 모델이라 평한다. 인기와 영향력을 사회적 가치로 환원하고 대중의 감정과 현실을 잇는 가수는 드물다. 송가인은 자신의 예술을 통해 공공의 선을 실현하고 있다. 실제로 그녀는 음악뿐 아니라 봉사, 환경, 교육 등 다양한 영역에서 목소리를 내며 따뜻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있다. 이제 사람들은 송가인을 단지 트로트 여왕으로만 부르지 않는다. 그녀는 문화의 메신저, 교육의 울림으로 자리 잡았다. 음악으로 국민을 위로하고 말로 세상을 바꾸는 힘. 그것이 바로 송가인이 가진 진정한 영향력이다. 그리고 이번 사건은 분명히 기록될 것이다. 한 가수가 던진 진심 어린 호소가 교육 정책을 움직였다는 사실. 그것은 한국 사회가 예술과 인간의 목소리를 다시 존중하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이다. 응답하라, 송가인. 그리고 응답하라, 이 시대의 모든 진심들. 그녀의 노래처럼 따뜻하고 단단한 변화의 울림이 이제 전국의 교실마다 퍼져나가고 있다.